안녕하세요. 네, 전 아이트고요. 오늘 한번 가스트를 여기 있죠? 여기 가스트 시간! 네, 가스트를 머리 꾸미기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먼저 머리를 어떻게 꾸미냐면, 자, 먼저 여기 뭐 아무 블록도 돼요. 뭐 이걸로 이 블록을 하면 좋겠죠. 자, 먼저 이제 8칸 쌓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칸 쌓아주고 맨 밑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부숴줍니다. 이거 빼고요. 아, 안돼, 안돼. 부쉈죠? 그 다음에 여기 5칸인데 이 중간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주시고 여기 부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부숴주면 이런 모양이 되죠? 이런 모양에서 가스트 소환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가스트 여기 이 밑에 있는 중간에 여기 딱 설치해주시면은, 자, 뭔가 이상하게 나왔어. 저리 가! 꺼져! 저리 꺼져! 자, 저리 가렴. 네, 이런 사고가 있네요. 네, 다시 이렇게 소환! 잘 됐다. 이렇게 해주죠? 아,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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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건들면 안 돼. 건들 빠져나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고정이 됐죠. 절대 움직이지 않죠. 그럴 때 이렇게 머리를 꾸며주면 돼요. 자, 저는 래퍼 한번 해볼게요. 래퍼를 만들어. 아, 닭을 만들자. 닭. 볼게요. 닭을 만들어 볼게요. 우후. 닭을 만들자. 여기. 아, 좋아. 됐다. 닭. 그 다음 닭에는, 닭 이제 안 만들래. 아! 치코님의 얼굴을 제가 만들어 볼게요. 치코님의 얼굴. 치코님의 얼굴. 아, 치코님의 얼굴을 만들자. 먼저 치코님은 두둔, 두둔, 두두두두, 두둔, 둔. 좋아. 햇불 좀 붙여줄게요. 보니까 햇불 있어야겠다. 아, 햇불이 필요해요. 아, 잠깐만, 햇불. 햇불.
됐다. 만들자. 부숴주고 이렇게 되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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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우후. 이런 머리도 해주자. 오, 찍네. 짜잔. 허, 뭐지 이건? 뭐 괜찮아. 그 다음 눈. 눈이 필요 없다. 그 다음 모르고 쳐버렸다. 다시 됐다. 도도 부서슴 코너 개커. 노란색으로 입 만들어. 아, 또 쳐버렸다. 그럼 입 좀 만들고 강아지. 내 강아지를 원한다. 갈색. 따단. 거꾸로다. 저리 가. 거꾸로 되면 어떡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뭐지 이거? 아, 또 쳤다. 가스야, 진짜 몇 번이나 소환하냐고. 잘 되고 있어. 그래서 여기에 그걸 해주자. 그 다음 치코님의 모자는 바로 이거였다. 치코님 보면 큰일 날 것 같아. 큰일 나진 않겠지? 모자 쩐다. 역시 내 모자야. 왕성력이 높아. 우후. 식구님 만드는데 가스트 너가 무슨 재미. 에휴, 여기가 뭔가 안 좋아. 주고 짜잔 해주고 여기서 TNT 마사지를 해준다. TNT 마사지 해줄게요. TNT 마사지. 취향.
저격 폴터. 자, 멀리서 보면 뭔가 멋있어. 자, 상황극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서 상황극 한번 들어가 볼까요? 상황극 들어갑니다. 저게 뭐지? 저게 뭐지? 인형인가? 쓰리몬사. 와우. 먼저 라이터를 끌 다음 일주일 후 스킨. 일주일 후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터트려줍니다. 터트려줍니다. 널 갑니다. 그 대신 전 렉이 걸릴 수 있으니까 뒤로 가줍니다. 근데 전 제 폰은 너무 좋아서 렉이 안 걸립니다. 카스트는 사망, 사망. 우후 우후. 네, 오늘 한번 지코님의 얼굴 카스트 이렇게 만드는 방법과 이렇게 상황극 한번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네, 뿅!